겨울 네일 폴리시를 찾고 계신가요? 이번 시즌에 딱 어울리는 특별한 네일 아트를 완성할 수 있는 십이 메가리터 화이트닝 펑린 캣 아이 마그넷 젤 네일 폴리시를 소개합니다. 이 제품은 일에서 열여섯 개까지 다양한 디자인을 손쉽게 연출할 수 있어 매번 새로운 스타일을 즐기실 수 있어요. 화이트닝 효과와 함께 블랙과 골드의 세련된 컬러 조합이 겨울철 차분하면서도 고급스러운 분위기를 연출해줍니다. 마그넷 젤 특유의 독특한 패턴이 빛에 따라 반짝이며 손톱의 깊이감과 입체감을 더해줍니다. 간편한 사용법과 뛰어난 지속력으로 바쁜 일상 속에서도 멋진 네일을 유지할 수 있어요. 지금 바로 이 제품으로 겨울철 스타일을 한층 업그레이드해보세요.
혹시 방금 보신 제품 마음에 드시나요? 지금 바로 더보기 클릭하고 링크 확인해주세요. 감사합니다.